안녕하세요. 주식하는 맹꽁이 주꽁이입니다. 지난주에 보유하던 종목을 몇 주씩만 남겨놓고 모두 정리하였는데 그렇지 않았다면 한동안 암흑이었을 것 같습니다. 매매 계획이고 뭐고 앞날이 깜깜합니다. 몇 주씩 남겨놓은 와중에 그나마 지금 수익권에 있는 종목은 포스코 ICT, KTNG, 휠라홀딩스, 국전약품, 한국콜마 이렇게 5종목뿐입니다. 이럴 때면 차라리 한 종목에 몰빵할 걸 하는 생각도 들지만 몰빵한 게 빠져버리면 더 답이 없죠. DB하이텍 월요일 시간외에서 상승을 보여주길래 어제 용돈이나 벌어볼까 하고 매수했었는데 어제 그냥 바로 나왔다면 용돈 정도는 벌고 나왔을 텐데 욕심을 부려 더 지켜보다가 오늘 빠져버려 한 달 용돈을 날리고 나왔습니다. 물론 좋은 회사이니 언젠간 더 오를 테지만 지금 시장이 언제까지 빠질지 모르니 그냥 현금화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 호가창을 보다 보면 손이 참 근질근질합니다. 일진홀딩스 이 종목도 어제 시간외에서 상한가를 갔는데 갭상승으로 출발했지만 미끄러진 모습입니다. 참 가늠할 수 없는 시장입니다. 이런 와중에도 쭉 올라가는 종목도 있습니다. 내부 정보를 알고 있지 않는 한 매수하기 겁나는데 제주은행은 항상 레이더에 걸리면서 계속 올라가는 중이고 미래나노텍도 꾸준히 올라가고 있습니다. 미래나노텍은 리튬 관련 호재가 있다고는 하지만 현재 쫄보가 된 상태에서 들어가기가 겁이 납니다. 오늘은 신저가를 찍고 있는 종목 중 대한항공, 이마트, CJENM, 카카오뱅크, 삼성전자 이 종목들을 딱 10주씩만 매수했습니다. 마우스 선을 뽑아버리던지 근질거리는 손가락 꾹 참고 10월까지는 쭉 관망해 보겠습니다. 주꽁이가 경제활동을 그만두고 자연으로 돌아가는 그날까지 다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. 이 영상은 주식을 추천하거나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닙니다. 언제나 항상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라고 신중하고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. 이 영상은 주꽁이가 종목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와 매입의 이유, 앞으로의 계획을 기록하는 영상입니다. 실패를 기록함으로써 실패를 줄이고자 함입니다. 여러분들은 실패보단 성공이 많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